라플 잡아버리게 되면 너무 잘 만든 리, 어, 리, 나노포!
这边的刀还是砍掉了还没爆，这手好先把叠加死，再见，大型伺候。
오늘 첫 번째 경기에 임하는 두 팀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개되는 팀 팔콘입니다. 이에 맞서는 알카디시아입니다.
사실 이제 뭐 팀에 기존의 사우디 국가대표였던 멤버들도 굉장히 많고 또 그리고 코칭 스태프의 정보 코치님이 계시기 때문에 팀적으로는 업그레이드가 좀 상당히 많이 됐었던 스토리를 가지고 있고요.
그렇죠.
오늘 일 일차는 사실 져도 돼.
약간 올려보고 있습니다.
근데 지면 안 되겠죠? 어, 맵에 들어왔네, 뭐가?
오, 어, 마우가를 쓰네요.
오, 맵에 들어왔네. 그래서 오늘은 팀들이 뭐 하는지 좀 보는 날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게 마우가가 그러니까 지금 그 최 도 그렇고 좀 M
마우가 나오네요. 우려했던 바가 현실이 됐나요?
자, 먼저 뛰어드는데요, 트레드가.
근데 이거는 이미 팔콘이 구가 너무 좋은데요?
네.
또 마우가야?
예. 그냥 돌파 타이밍 때 이득을 못 봐가지고 진영이 갈려서
야!
또 마우가야?
시원시원합니다.
이거는 솔직히 근데 개발진도 억울할 듯?
프로퍼 삼 킬!
사 킬?
예.
설마! 오 킬!
와, 프로퍼 시작부터 사 킬.
시작부터요? 전환 차체 프로파!
시작부터 그냥 썰어버렸네요.
역시 알카디시아는 유럽에서 이 위 한 팀이고요.
자, 이런 첫 거점은 팔콘이 가져갈 수가 있겠죠.
겨우 올라오긴 했어.
네.
한국 선수 체크메이트 있습니다.
일단 알카디시아도 뭐 마우가 쪽을 많이
그 랜든도 잘하고요. 야, 근데 진짜 지금 삼삼 때랑 똑같네,
십 퍼센트 넘어가는 팔콘.
이거는 핵심은 치오비트예요.
게임이. 아래는 경쟁전 메타가 다 붕괴됐는데 위에만 삼삼 나온 거거든요?
웬만하면 체크메이트 중간으로 지금 이번 턴 밀어내야 되는데 턴 매말없습니다.
지금 또
제품입니다.
네.
똑같아.
열심히 해준 팬들 랜드!
아래는 밸런스 다 맞는데 최상위
랜드 잡았고.
아, 이거 케어를 너무 잘했는데요?
대회만 삼삼 마우가네?
어, 용검, 용검, 아, 망했어요.
네, 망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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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망했어요.
용검
그래서 뒤로 빠질 수밖에 없.
페이지 온 거 망했네요?
말랐어요.
이겼죠?
그래도 잡힙니다.
무난하게. 예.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와, 팔콘!
야, 그래도 선수들 캠은 진짜 좋다.
팔콘입니다. 이거 중간에 거점에 한번 넘어가 이렇게 한국이 나온 작게 만들고 뜬 거를 파라 포커싱으로 밀어내는 형태로 팔콘이 좀 운영을 하고 있고요.
뽀샤시하게 나오네, 되게. 어, 그래도 방금 맵만 좀 맵이 좁아서 마우가였나 보다. 디바가 나오네요, 갑자기 또.
이러면 알카디시아 선택해야 돼요. 애매하게 하면 안 됩니다.
오, 오, 좋아요. 엘비 위드 세븐.
자, 이러면 좀 편하게 가죠.
참고로 엘비 위드 세븐 우리 한국을 옵트컵에서 잡았던 그 딜러입니다, 여러분.
안 되죠. 긴장 트레한테 갉아먹히지만 않으면 돼요. 프로퍼 옆으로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으니까 그냥 겐지를 넣고 좀 당기보다 지금 직선으로 더 강하게
맞아요. 옛날에 리그에서 파라로 펠리칸 땄고.
좀 밀고 있는데, 밀고 있는데
자, 스토커 정신 차려야 돼요.
직선 자르려고요.
그쵸? 아우, 야, 이거지.
어, 스토커랑 알카디 어 오버클럭을 비나요?
바로 눌러요? 야!
어?
비트로 그냥 있죠? 네, 좋은데요?
덮치기! 덮치기! 방울!
방울.
야, 프로퍼 저걸 잘라요?
야, 하지만 근데 이거 방울이 너무 좋았습니다.
와, 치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이 턴을 이겨요? 이 턴을 이겨요?
오, 치오 치오?
이거 메카드 펌.
아, 근데 이거 치오가 체크메이트 떨고. 어, 근데 치오가 확실히 최근 좀 터치가 됐고요.
체크메이트 개말렸다, 이 판. 이대 거 각이네요. 근데 엘비위디 세븐이 저렇게 잘 쏜다면 그래도
아, 이거 비트라고 있는데요? 네, 근데 이거 그냥 한 대로 베이징하고 터져가지고 이거는
네.
보긴 해야 돼.
그냥 자, 체크메이트도 비비기가 너무 어렵죠?
그래도 볼 건 있다.
비빌 수가 없습니다. 팔콘을 상대하는 팀은 참.
저분 누구지? 정벅님인가? 팔콘에 있던 정벅님이 팔콘을 깨러 온 꼴이 됐네.
그러니까 첫 번째 경기에서 지 선택지가 없었을 거고 네. 방향으로 왔는데 근데 파라벤이 나왔을 것 같긴 한데 일단 파라가 풀려있긴 하네요.
어, 한스턴. 한스턴이 외국에서도 먹힐까? 그걸 좀 볼게요.
네. 아, 프로포 혼자서 뭐 굉장히 많은 걸 했으니까.
오, 트레드.
어, 그러니까 파라는 디바로 마킹을 하고 트레 쓰지 말아라가 됐네요.
오.
어.
그냥 마띠바?
어, 자, 그리고 루키 쪽도 아마 생각을 해보.
그래, 마띠바 해도 되지. 그리고 지금 영웅 선수들 조준선 나오는 것 같네요.
한타에서 알카디시아가 일단 승리를 거뒀는데 랜드의 여우길이 빨라요.
예, 좋네요.
디바 터트렸고 이거 그냥 몸이 안 모자라는 알카디.
어? 피관리가 안 돼요.
네, 아직은 안 써도 됩니다.
아, 근데 지금은 써야 되는 것 같은데요?
아, 이거 체크메이트가 잡히면
이거 이기냐?
어,
너무 안 썼어요.
야, 오 대 사인데 이겨?
예.
그러니까 이게 여우기를 먼저 쓰면은 드립을 다
와, 이거, 어, 랜드니? 아, 그치.
예, 킬이 나도 이거는 뭐, 예, 이게 거점 싸움이 아니라, 어!
다시 들어갑니다. 알카디시아.
어?
어, 엘비비 세븐 엘비비 세븐 오늘 지금 폼이
오?
예.
야, 상대 소전공인데 들어가요?
예상치 않습니다.
엘비비디 세븐!
역시, 역시 사우디 선수는 무섭긴 해요.
엘비비디 세븐! 그래, 이렇게 소전 위주로 게임이 풀려나가면 어떻게 될지 몰라.
예. 저희가 뭐, 이, 스코어하고 비슷하긴 하거든요.
얘 잘해. 얘 진짜 재능이야, 내가 볼 때. 근데 유럽 팀들이 수준이 확실히 올라온 게 눈에 보인다.
파라스, 그러니까 비트로 팔콘은 넘기는 걸 생각을 할 텐데, 막, 어차피 상대 틀에 빼면 그 다음에 치유공으로 가면 되는 턴이라.
여기서 마소전공을 만약에 엘비비디가 따버리면 이제 오늘 이상해지는 거예요.
근데 엘비비 세븐도 지금 구십 퍼센트란 말이에요.
어어어! 어! 어! 잠깐만! 어, 이러면 지는데?
그 다음 턴 가능합니다.
여기도 지는데, 이러면?
여기래 오버클럭
어어, 송하나 타야 돼요.
리필하고 펄스?
벌써 없어.
못 탔어요! 어, 이거 오늘 진짜 지겠는데요, 이러면?
이거 멋있는데요?
이땅 운영이면 져요, 오늘?
와.
오늘 이땅으로 던져버리면! <laughs> 야, 위네 쏘.
저는 트레드랑 트레드를 려고 드립을 일단 하고
아예 카운터 티서필. 또 가위바위보야, 팔콘은, 결국.
반대편!
있습니다.
반대편!
오, 위험했다. 와, 잠깐만. 야, 이거 졌어!
지금 말씀드린 대로 블락.
뭘까요? 트레드
네, 이걸 구도를 생각.
아, 트레드 잘한다.
버텨보겠다.
방으로 리필 케어를 했기 때문에 리필은 되고,
거점 관리 좋지. 와, 잘했다, 트레드 이거.
필더가 랜드가 꺼내고 프로퍼가 하프까지 정리를 해냈습니다.
와, 이거. 근데 안 되네.
이거는 이미 뭐 트레드를 중심적으로 노려보면 얘기가
근데 뭐 상관없죠? 어, 좀 먼데?
갑니다.
스토커 좀 먼데?
시프트 해킹.
크게 잘 올라갔고
어, 근데 이엠피를 안 써도 돼.
다음 턴으로 넘길 것 같은데요, 이거?
안, 아, 지금 쓰네요.
어어, 여기 때문에 누른 것 같아요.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상해요, 구도가.
그냥 어 필더만 때리고 한민이 그냥 누르고
구도 좀 이상해요? 어? 잠깐만.
오버클럭!
필더가 살아야 돼요. 필더가
압슬라를.
어!
어, 어, 아, 한빛!
오,
한빛! 한스턴!
한민도 꼽습니다.
한스턴!
네네, 한빛 내가 더 던지면 그냥 여기 누르면 되기 때문에 여기를 대결 일단 십 퍼센트 먹었고요.
야, 진짜, 이제 진짜 그냥 메인탱 선수 같아요. 야, 근데 궁 너무 많이 눌렀는데, 팔콘?
일단은 웬만하면은 아!
아, 엘비비 세븐!
아, 팔팔해요.
너무 센데요?
아니까요.
와!
아,
와!
괜찮아요. 트레 눌러줬어요.
야, 진짜 한국 선수들 이제 긴장하긴 해야 되겠어, 내가 보니까.
엘비비디 세븐이 킬을 내줬는데 비트 눌러줬어.
나쁘지 않다.
지금 이 년 연속 따이는 거거든요, 만약에 이거 지면은?
어!
잡아, 잡아, 잡아요, 잡아야죠. 내가 여기서 빠졌고 잡았어요.
자, 선 넘은 거 잡았고 거점도 먹었어요.
근데 손해만 없으면 돼요.
예, 예, 예.
어, 거점 넘어간 거 많이 크다,
손실만 없으면 됩니다.
몰라요.
이거.
편하게 고를 수 있는 겁니다.
예, 예. 진짜 이거 몰라요. 거점 먹으면 되고, 송하나 이제 잡을 거고.
아, 송하나. 이것 때문에 송하나 안, 디바 못 써, 대회에서 진짜.
예, 이제 몰라요. 예. 자, 삼십 퍼센트 선수가 많습니다.
스노우볼이 충분히 구를 만한 상황이 있었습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리플레이 불어요 지금.
아니야, 옥저버야, 이거 아니야.
나요 이제?
이게 이제 곧 나올 텐데.
이건 오버워치라고 이딴 거 붙을 시간이 없어.
물론 엘비비디 세븐의 활약 정말 대단해요.
야, 이 새끼야!
네.
그렇죠.
한마디
아!
아, 진짜, 아우, 진짜 몇 년을 하니, 몇 년을.
아, 싸웠어요.
어? 중계를 몇 년을 하는데 아직도 이걸 몰라? 니 딸은 역시 대중국.
그리고 첨단 이슈. 아, 한빈이 자 순복.
아!
야, 근데 이거 엘비비디 이렇게 변수되면 오늘 진짜 몰라, 이거.
해볼만해요. 스토커 볼만합니다. 근데 치우가 잡히면 안 돼요.
이유가 잡히면 안 돼요.
따라서
치오 살았어?
선택 딜라인 다 잡았거든요.
치오 살았다.
야!
와, 그래도 정신 차렸다 팔콘.
아, 좋습니다. 네, 많은 건 갉아먹기만 해보세요.
바로 또 굴린다.
그죠? 컨템포로 걸고!
이렇게.
아, 선엠피.
비트 빼고 영일 빼고.
야, 비트다
그래도 비트 반응했는데? 어, 비트 반응했어.
자, 생각 쏘는 것보다 화력이거든요.
이거 체크메이트가 터트릴지도 게임?
네. 스토커나 필드의 공간이 돌. 아!
야, 아니야, 잠깐만.
필더 여기 온.
일단은 갑니다.
지금 이걸로 두고 봐야 돼요.
로테이션 잘 돌렸는데?
네, 거점 비워주는 선택 엘비비디 세븐.
자리 잘 먹었는데? 팔콘?
근데 트레이드가
와, 트레드 메카 관리 좋았는데?
엘비비디 세븐 좋아요. 엘비비디 세븐 잡았어요.
아, 근데 한빈이 잘 물었다, 뒤에.
네. 아, 체력 관리가 지금은 안 돼서 이거는 팔콘이 잘 싸웠습니다.
잠깐만요.
어, 팔콘이 뒤에 잘 물었다, 이거.
이러면 나쁘지 않다.
다시 해야 돼요, 스토커. 이거 엠피 박아야 돼요, 잘.
컨템포로 덮어서 그냥 깨버려야 돼요.
내 치어 비트 구십오 퍼센트.
깨버려야 돼요.
잘 들어갔. 아, 아닌 것 같은데? 망한 것 같은데?
랜들의 방울이!
망한 것 같은데?
엘비비 세븐의
여우길 때문에?
아!
망했는데?
결국에 올라가 버려가지고 아, 이거
네.
필더!
구도인데요.
잡혔고!
아, 네, 스코어가
필더만! 필더를 봐야 돼요, 필더!
랜들이 랜들이 방울이 너무 잘 쳤어.
야!
아, 아니 옛날부터 진짜 런던 때부터 랜들이 저런 빠른 형태의 스킬을 너무 잘했습니다 진짜.
거점 넘어갔습니다. 아티스트뿐만 아니라 피지코도 완벽하게 완성이 되어 있는 랜드, 그리고 알카디시아가 두 번째 세트를 잡아냅니다. 일 대일 동점.
아, 프로 긁었을 때의 한 큐베, 그러니까 팔콘이 코스트 쓴 만큼 킬을 내고 빠졌으면 됐는데 아니면 거기서 끝내든가. 근데 거기서 방울 때문에 한 턴을 견디고 쪽으로 변수키를 좀 많이 내주다 보니까 수라 몰라요.
야, 비둘기 장수님 오신 것 같다. 근데 포인트 긍정.
어쩔 수도 있기 때문에 많았었는데 이게 이들을 방송도 팔콘이 갔는데
마우가 밴 빠짐. 정보 지들이함 긍정. 그것까지가 포인트. 지들도 하기 싫음. 근데 쟤네는 진짜 팔콘은 약간
따라는
그죠?
그게 있나봐.
그러니까 많이 쓸 수, 그러니까 이 부분은 좀.
약간 적이 잘할수록 강해져.
심장이 빠져가지고 팔콘이 그냥 접는 선택. 어!
하지만 스토커가 먼저. 근데 엘비비 세븐도
어?
걸려준 각을 킬을 잘 냈습니다.
또? 왼종일 찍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근데 치우의
진짜로? 진지하게? 진짜 진짜 호들갑 아님 이거.
를 만들어내긴 했어.
이거 지금 나 호들갑 떠는 거 아님?
준호가 투입을 해가지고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질 수도 있어.
괜찮은데요?
네.
예.
아, 근데 마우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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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소 취소.
그러니까 먼저 스턴 하나를 잃어버리긴 했지만 이거는 치우의 순간 드리블 해가지고
야, 근데 마우가 저는 한빈 못 이겨.
세븐 체력이 많이 깎였었는데 다시 왔고 용검이 빨라요.
스킬.
용검이 빠릅니다.
네, 한빈이 너무 잘 받아주고 직결까지 들어가가지고.
케이지 용검은 아니지만 용검이 아주 맛있게 들어가네요.
어, 근데 터졌어요.
예, 개맛있게
오,
요한 프로퍼가 용검을 저렇게 빨리 돌리네.
들어갔네.
레디 선택포! 야!
아, 좋다.
예, 진짜 끝까지 들어갔습니다.
먼저 지르기 이거야.
어.
어우, 필더.
사실 내가 볼 때 마우가 미러전에서 팔콘이 진짜 압도적인 게 이거야.
근데 뭐 팔콘은 팔콘은 사실 익숙하시잖아요. 풀세트 가도 우리 이 결국엔 네, 깨요.
필더가 말이 안 돼.
천원 갑니다.
오,
마우가 안 되는 범부들은 살아남을 수 없어요.
아, 오, 오, 근데
엘비비 세븐?
결국 남수행동 나오죠?
홀딩은요? 홀딩은요? 홀딩은요?
어, 좀 따긴 하셔.
홀딩은요?
남수보다 낫긴 해요. 따긴 하셔.
트레드가 잡혀서 이거 홀딩?
어.
그리고 뒤에서
근데 뭔 의미냐고 이게.
홀딩 홀딩 홀딩.
아무 의미 없어요 이거.
어휴, 돌파의 질이 달라요.
근데 이게 내가 볼 때 진지하게 십육 시즌 있잖아요.
트레드가 돌파를 뜰 때 팔콘이 그 돌파에 배정 오히려 트레드랑 앞뒤가 다 이게 찢어지니까 팔콘이 잡아먹는 케이지가 돌리네요.
마우가 진짜 좋을 것 같거든요. 아나 밴한 다음 마우 가면 못 막을 것 같은데 경쟁전에서.
용검으로 떨 게 없어요.
아,
떨어도 뭐가 없어요.
체크메이트 체력이 아, 여기서 경기 끝! 팔콘이
波选手会抽 一V P 半手 里领取出来的，请大家给我们一点点的时间好吗？
오, 뭐 선수가 이렇게 경기장에서 누구 뽑아주나 보네. 이 알 산스 우리오 찌빠 지오실 다 밴할 거야. 숫자 친 새끼들 다 일로와. 씨발 숫자 하나하나가 다 폭력적이야. 일오오칠 이삼칠사.
먼저 등장한 팀 버투스 프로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등장하는 팀 원스 어게인 전저우 스파.
중국 주인님들 나오시네요. 이거는 사실 해외팀 경기인데 그래도 기대되는데?
이게 아마 편안할 거예요. 그렇습니다. 리브 궁금합니다.
항저우도 진짜 이제 오버워치 살아있는 역사지.
실제로 버투스프로가
인정해줘야지 이제.
약간 제타 느낌, 특히나 뷰 선수 열게 될 텐데요.
아프리타도 기대되는 유망주죠. 맞죠? 저 아프리타가 기대되는 유망주란 말을 듣는 지 지금 삼 년이 됐어요.
근데 특히나 만약에 그러니까 윈스턴과 그 섭 이런 간에 본인 그 가치를 보여주는 선수들은 조금 더 부각이 될 수.
근데 제가 뭐가 문제냐면 팀을 못 구해. 근데 나이는 어쨌든 어려요. 사실 중국의 진짜 문제는 탱커예요.
홈에서 경기를 펼치게 되는 원스 어게인이 되겠습니다.
중국 출신 선수들이 진짜 많, 많거든요.
홈팬들의 응원을 받게 되면은 홈 버프가 있잖아요.
어쨌든 옵치에. 근데 구쉐만한 사람이 없어.
무대에 실을 잘하는 선수들이 많잖아요. 중한 이후로 무대에서 보여줬던 것들이 많아.
서팅 선수들은 하나하나가 다 개그맨이었고 메인 탱커들은 그 한 명 한 명이 다 빌런, 아팅, 아멘, 가가 여기까지 인정.
아마 근데 뭐 최근에 이제 거기서 그거 같은 그림들이 있었잖아요. 일 년 탑이 좀 있어요.
이제 레이트 형부터가 그거예요.
음, 감각 해요.
이건 아니야. 자, 경기 볼게요.
얘 두 팀.
버투스가 노리고 나왔네요.
원스 어게인 늘 하는 거 할 거야. 윈스의 소전.
아마 오, 키?
그쵸? 난 얘네들이 오늘 밴 픽 어떻게 피하는지가 포인트일 것 같고요.
자 준호브리가 아니라 루키.
버투스 프로는 오리사 하네요.
이러면은 조합적으로 찌르겠다는 생각도 있는 건데 조합의 체급만 맞춰가 나쁘지 않거든요.
잘하는 거. 둘 다 강대강이야. 그냥 잘하는 게 정해져 있죠.
이게 뭐 아나브리 형태가 아니라 루키라서.
네.
아이.
근데 토르가 뽑혔고, 네, 토르 시도 중에 하나가 준비적으로 한다는 게 구도인데요.
야, 쇼크웨이브야, 잘 좀 해봐. 니 저번 경기 스탯 그게 뭐니?
이거 깨져버리면 좀 구도 시장
내가 진짜 보고 깜짝 놀랐다니까요. 스탯 사이트에 올라와 있거든요. 장난 아니에요.
그냥 또 다음 순동기 때 거점을 돌린 다음에 여기서 가야 되는데, 근데 이게 수호창이랑 다 스킬이 배틀러가 빠져서 자 여길
돌렸어요. 오버클럭. 네.
와, 샤이! 샤이!
너무 안 돼요.
샤이!
어 그리고 지금 함성.
살긴 살았고 비트.
야 방울로 케어를 해준 것 같은데 문제는 여기서 스킬이 저렇게 빠져버리면 밟으러 갈 수 있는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와, 잘한다. 앞에서 잘 굴린다. 야, 근데 유럽 일 등 그냥 찍기네?
살아있는데요. 네.
백 대요!
야, 이거 한국 티원 이런 애들보다도 더 센데,
건재하다는 걸 알리고 있습니다.
야 실수도 없었고.
지금? 티원이 잘하는 게 아닌데, 이러면?
네.
이런 팔콘도 비상이야.
네. 단 한 번의 틈.
왜?
원스 어게인이
이미 많이 따였었거든, 살면서. 와, 여기서도 윈스 하나요?
구쉐가 다른 다음에 거점이 열리는 타이밍 때 아마 리브랑 같이 덮쳐서 갈 거거든요.
관제인데 윈스 하나요?
네.
아 이거!
와, 된다. 진짜 잘한다.
네, 여기에 밟으면 안 되는 것 플레이를 버투스프로가 지금 감당을 못했어요.
사실 한국 선수들 중에 이 구쉐 플레이를 했던 거는 나는 피어리스님이라 생각하거든요?
라마트라.
그러니까 지금 솔직히 이 윈스가 진짜 엄청난 메타라면 항저우가 우승할 수도 있어요, 올해.
와, 아니 딜라인 볼 숨을 못 쉽니다 지금.
맞아, 그 피어리스조차 졌잖아.
우와! 와.
원스 어게인! 사실상 거의 백 대 영 느낌이었습니다.
네. 이 라운드로 거의 뭐 철통보한 느낌으로 예.
아니, 이 폼이면 <laughs> 내일 팔콘 지겠는데?
멀어지니까 본인들이 준비해왔던 메인, 그러니까 오늘의 그 스케치북의 첫 장이 그냥 산산조각이 나버린.
만약에 한빈 마오가가 막히잖아요? 그럼 준빈 마오가도 안 된다는 소리잖아. 쉽지 않다는 소리잖아, 어찌됐든. 그럼 딜러 쪽으로 풀어나가거나 아니면 라쿤조차 윈스를 해야 되는데, 그럼 준빈 윈스 대 구쉐 윈스인데 솔직히 이거는 어쨌든
야 진짜 에프도 더 까다롭습니다. 분명 버투스
어쨌든 조합 자체가 수비적 형태를 띠고 있는 형태이기도 했고,
구쉐 윈스가 정배거든요. 아니면은 준빈 볼로 구쉐 윈스 찢어야 되는데, 이게 뭐가 문제냐면 대회 구간에서는 볼이 윈스한테 약해요.
이게 토르시맨까지 꺼내들고 나왔는데 상대가 좀 서로 어그로 분산을 하면서 그런 거 있거든요.
내가 볼 때 그래요, 아무리 봐도.
윈스턴이 들어갔다 윈스턴 스킬 없으면 킬을 내기가 되게 구쉐가 그렇게 뛰어드는 시점
그럼 맥스가 나와야 되나? 디바가 윈스 찢는다는 게 님들아, 그게 됐으면 구쉐가 일 등으로 못 올라왔을 거야.
혹은 베스트로 본질 자체를 유지하던가 그게 됐어야
저 구쉐팀이 승률 팔십 퍼센트로 올라왔어요. 디바는 결국 윈스의 실수를 받아먹는 영웅이라서 윈스가 실수를 해야 되는데 구쉐가 실수를 하겠냐고.
중에서 템포를 조절할 수 있는 디바가 또 밴이다 보니까 그렇죠. 여러모로 버투스 프로였고
와, 사 데스.
아니 사 데스밖에 안 됐어요?
사 데스 미친놈 아니야?
그만큼 상한타를 이기고 납니다. 버투스 프로 입장에서는요.
아니 근데 진짜 이렇게까지 털어먹기도 쉽지 않은데?
본인들이 이제 상대편에 밴을 하면서가 아니라 앞으로 그냥 시그마를 소위 이제 제치면서 반대로 원서게인은 강한 poking을 하지 티엑스 쳐낸 느낌입니다.
이건 진짜 양악인데? 시그마 하겠다. 자기들 잘했던 거죠? 한국에서 보여줬던 그 문법 하겠다 이거죠? 구쉐라면 서큘러 윈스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아, 뺐지.
이렇게 약타바 티스테라도 안 썼잖아요.
뺐긴 했네. 안 돼, 안 되나 보다. 야, 구쉐도 이건 안 되나 보네. 근데 이거는 중국 팀들이 한국 경기 봤으면 뭐 당연히 이제 카운터 어느 정도 하겠죠?
준비하고 있고요. 맵 보니까 서킷 로얄이었던 것 같죠?
저 근데 아...
어. 어. <laughs>
아!
와, 청두 시절
아, 청주 시절! 예!
이 세트에서 버투스프로가
해줘.
그쵸, 또 그 중심이 될 수 있는 재우 선수입니다.
보파야 좀 해줘. 재우야, 너가 해야 돼.
메인들끼리의
수비 디바요? 제타 운영하겠다는 것 같죠?
일단 조합을
근데 그런 메이가 있어야 될 텐데?
너넨 뻔하잖아 이 느낌으로 시그마야?
저거 수비하려면 진짜 어려운데 저 조합? 메이 없으면 거점 관리 안 될 텐데 저거?
뭐야? 일로 와 이런 느낌이에요.
일단 초반에 파고들었었는데 킬은 안 나왔고 리버 마피스를 보내요.
오? 이거 어떻게 막는 거야?
방벽으로 뭐 잘해서 나갈 것 같아요.
이거 어떻게 막는 거야 이거? 뭐야?
이번에 궤도랑 같이 밀면 될 것 같거든요.
오버클럭 샤이 샤이
쇼크 웨이브냐? 리브 차이구나.
아, 빠른 궤도?
궤도
역으로 그냥 쇼크웨이브랑 가면 될 것 같은데요. 상대 좀 깊어요 지금.
뒤로 쭉 물러납니다.
자, 겐지 잡았고 중력 붕괴.
네, 더 가야죠.
자, 디바 터져서 이거는 밀 것 같습니다.
이야,
백플라!
예? 방금 저 강착 뭐예요?
뭐야? 거의 핵이야.
<laughs> 하이퍼링으로 압박 주고 강착 빠졌으니까 지금 밀겠죠?
지금 갑니다.
네, 랠리도 있고 해서 아마 압박선 더 걸 겁니다.
아,
말씀해주신 것처럼 집결을
아이고! 야, 뮤!
아니 잠깐 유 불안하다면서요?
네.
아닌데요? 괜찮은데요?
템포 잘 잡는데?
이게 그런 게 있어요. 옆에 친구들이 전교 일, 이 등사들이면 가면 나도 모르게 엄마한테 얘기해 나도 보러 가려고.
아니 아니 왜 디바 카운터가 안 되냐 얘네? 그러게 오늘 픽사 집결이 좀 씹히네요. 저게 좀 아쉽긴 하네요.
그래서 같이 갔군요.
계속 씹히네. 안 씹히면 안 되는데.
<laughs> 궤도 value가 높기는 한데 박밀?
궤도 말씀해주신 것처럼 집결 올라간 상태고
네, 애초에 이게 선방 때문에 킬을 못 내서 네.
그치? 그래, 내가 볼 때 지금 너무 힘이 앞쪽 탱커에만 쏠려.
빨리는 구도긴 했어요.
방금 갈라가 그냥
이번에는 본인의 손실 없이
실내면 몰라요?
사이드로 약간 앞뒤로 갈라졌잖아요.
힘을 낼 것 같은데
저런 식으로 내가 볼 때 힐러들이 좀 더 맞아줘야 될 것 같은데?
끌어냈습니다. 자, 버투스 프로 입장에서는 슬로우 이미 이긴 거였고 여기서 말이나 픽사 이런 류의 선수들이 잡혔으면 전진이 안 됐을 거예요.
너무 베스톨라한테만 힘이 쏠리고 있어 내가 볼 때 지금. 이게 베스톨라가 저렇게 뽑힐 상황이 아닌데 뽑힌다는 건 갈라랑 픽사가 너무 사리고 있을 수 있단 말이거든요.
근데 전진을 해서 좀 삼 초 남긴 공격도 있고 해서 압박을 줄 여지가 많아서 있고요.
먹히냐? 리게, 리게 이거 먹으면 인정.
이게 샤이한테 머리 뚫리는 것만 아니면 되거든요.
네, 오버클럭 잡힌 상태고 킬을
어, 무난하게 밀겠다 이거 여기까지.
이거는
만들어냈습니다.
아, 돈다.
빨금 민다 많이 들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층을 잡고 있긴 한데 이거 돌아요.
네.
샤이가 돌아요. 됐죠?
어.
와, 샤이.
와.
이걸 했어요!
와, 하나만 뽑아도 되지.
와우. 이거 막았죠, 이거는.
어,
<laughs>
제우가 눈보라까지 쓰긴 했는데 이게 상황은 이미 종료된 상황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리스폰에 가까운 상태라서 이거는 교환을 내도 힘들어요.
이 정도면 뭐 적당히 밀었는데?
끝납니다. 저 왼쪽 위에 있는 소전 있죠. 저 소전으로 밀어야 돼요.
아,
와, 유.
어?
어, 근데 이거 빙벽을 넘어가는.
근데 이거는 뒤로 뺐어야죠, 애진작에.
그러네요. 네. 아니 이게 원래는 이동식 있나요?
내가 보니까 지금 뭐가 문제냐면 이속으로
거긴 하죠.
전설의 포켓몬이라.
선템포를 못 잡아. 이게 언어 문제 때문인지 자꾸 먼저 선템포 당해주네.
자, 뮤는
반면에 원스어게인은 좀 변수를 만들어낼 필요가 있어요. 모크의 궤도도 오기 때문에 궤도 value로 한번 가보나요?
집결 쓰라 이거.
근데
와, 디바를 못
집결
이가 집결 빠졌고
막는다.
궤도가 왔어요. 근데 딱 왔어요.
궤도
이거 궤도로 라인 밀고 뮤만 살리면 됩니다.
눈보라
어?
어!
아니 얼음을 못 잡고
아, 이거 제호 살았어야
크리스탈이 녹았어요.
상대가
됐는데.
이게 얼음이 녹았어요. 그래서 살았고
예, 립 살았고.
아, 제호 살았어야 됐는데.
아, 저게 화물이 더 오기 전에 앞자리 잡아야 돼요.
아, 아쉽다.
오버클럭.
이 자리를 먹겠다는 생각?
이거 킬 나오면 안 돼요. 버투스프로는. 반면에 원석에는 막 킬을 만들어야 되는데 일단 차이는 크다.
버투스 궁 눌러야 돼요. 버투스 궁 눌러야 돼요. 이거 자리 더 밀리면 안 됩니다.
자리 망했다.
그래서 그래도 근데 용감 들고요.
버투스 자리 망했어.
궤도는 들어갔는데
끝났어.
오버클럭.
와, 야, 개센데?
네, 이러면은 홀딩할 수단이
아, 벨소가 뽑혔어요.
그냥 개같이 딸리는데?
없는데요.
마지막은 더불어차 여기서 경기 끝.
와,
야, 유럽이
원석이
어, 운영은 잘해요.
이렇게까지 딸릴 줄은 몰랐는데?
그러니까 마지막에도 라는 게임 플랜 A가 잘 가동이 좀 확실히 구성팀이라는 느낌.
벨로 재평가 의미 있냐? 벨로는 그냥 평가받고 싶을걸? 아, 벨로 뭐하냐고.
이배탈 전 제르 같은 사람이에요.
아니, 벨로 올라왔으면 얼마나 재밌었겠...
이배탈과 제르네아스 서로 번갈아 가면서 한번 누웠었어요.
교대군요.
잡힌 것으로 보이면서 잠시 후에
켈란. 그래도 쓰기 좀 세다는데? 근데 그럼 나이트메어한테 지면 안 되긴 했는데.
그죠? 어, 그래서 준비 선수는 세팅이 못할 거니까 많이 것 같고요.
그치, 켈란이 윈스턴 잘하니까 윈스 밴 해야죠.
스페이스입니다.
반면에 쓱은 파라를 할 일이 없고요.
또 워낙에 일리오스가 파라로 poking할 수 이러면
볼트파 견제도 되는 겸겸. 야, 근데 나 저렇게
레킹볼을 조합을 들고 있습니다.
이러면은 립의 트레 볼트레 에코 쪽으로 가겠네요.
인게임에 챔피언십 로고 박혀있고 이런 거 진짜 처음 보는 것 같아. 보라네.
하고 크레이지 라쿤이니까 맞춰서 픽을 꺼냈습니다.
일단 보라네. 근데 이거 해도 이길 듯? 솔직히.
그래서 픽을 좀 변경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켈란 쪽으로 공세를 띄워보는데 켈란은 잘 빠져나갔고 그 사이에 리비 시커를 보냈습니다.
뒤에 잘 물었긴 했는데 킬을 내기 어려 보이거든요. 예. 오히려 역으로 빨릴 것 같은데?
그리고
자, 일단은 거점이 넘어가긴 했지만 스페이스 게이밍 입장에서 뒷라인을 잘라놓고 시작한 거기 때문에 디바가 있으면 되는데 지금 디바가 좀 많이 아프게 맞았어요.
어? 블리스가 그래도? 어, 힐러 다 넘기긴 했는데? 아, 근데 이렇게 교환구도 되면은 디바가 체력 관리가 너무 힘들어서.
메카파워는 안 된다. 아, 지금 됐네요.
예.
봐야 될 것 같고 걸렸어요.
음, 생각보다 스페이스 게이밍이 전진 이엠피가 잘 들어가야 돼요.
볼, 볼, 볼. 그치? 아이고, 해킹 실수.
터치는 된 상태.
아, 지레밭에 블리츠가 가면 이거 뒤,
아, 지레바 구십팔, 구십구
야,
뒷라인이 없어서 많이 힘듭니다.
터치는 됐지만 이엠피는 썼지만
북미는 변한 게 하나가 없다.
이미 집결이라 어렵죠?
북미는 변한 게 하나가 없어.
백 대 영.
원 들고 그 다음에 상대 조화에 맞춰가지고
야오. <laughs> 옛날이랑 똑같네.
번째 라운드에서 백 대 영이 나왔습니다.
한중 유북.
볼트 일단 시작은 루시우 이속 좋을 게 없어서
아, 진짜 이거 뭐 안 되는 건가?
음. 와, 준비 진짜
와, 딱 키리코 뽑아먹는 거 봐.
쪼개면서
준비!
시커가 그러니까 시커랑 슈가프리 켈란 라인이 아나브리를 잡는 것보다 어, 네.
그냥 한타 셋업에서부터 그냥 사-, 대화가 안 돼버려.
지금은 좀 에스에스지가 원하는 전투들이 안 되고 있습니다.
이게 이게 지금 스페이스 게이밍이 받아먹으려는 건데 그거 다 알아, 준빈이.
사실 뭐 예, 그래서 픽을 바꿀 수밖에 없는 거고 이게 뭔가를 바꾼다기보다 그냥 씨알
그래서 그냥 안 받아먹어져.
다 보고 있습니다. 준빈이.
그럼 다시 한번 더 핑 찍고
와, 이거 뭐 어떻게 막냐?
이러면 타이밍의 주도권을 라쿤이 갖고 있나, 있다는 건데.
들어가진 않았어요. 근데 파일드라이버가 나노와 함께 덮어 들어와서 정리하는 구도가 충분히 될 만하거든요.
네.
어, 그래도 불이 빨렸는데?
그래도 이거는 잘 잡았죠? 그 다음 봐야 돼요.
자, 째까치 후에 견디고 이엠피로 그래도 킬을
아, 해킹 안 됐어. 와, 엠피 피하는 거 봤어?
근데 잠깐만, 터치려거든요.
에코랑 트레?
아, 예, 갔네요.
준빈 하나 걸렸어.
거든요.
네.
결국 올해도 양악 느낌이긴 하다.
이러면 오 대 사로 올라왔어요.
블리스? 어, 씨제이도!
아, 저게 씨제이가 역으로 립을 좀 따줘야지 게임이 되는데.
밑으로 견디고, 근데 준비 지뢰밭이 옵니다. 밑으로 견디고 지뢰밭 아!
리 켈란!
속도를 못 따라가는데요 지금.
가짜 해저드한테 갇혔습니다.
아, 그랬어요. 가시도나비.
켈란 잡힙니다.
아,
마지막에 또 초롱이 소리파전으로 굉장히 잘 밀어냈어요. 크레이지 라쿤이 일리오스를 잡습니다.
음, 키리가 틀에 머리를 따야 되는데 그게 안 돼.
씨제이는 방울이 빠지고 순보가 빠지고 그리고 순보가 빠질 때 심지어 힐 밴이 들어갔어가지고 라인이 킬이 없고 난 다음에 말라스도 분노가 되어버렸고 실제로 그때 트레로 갔었고.
또 팔콘만 불안하고 라쿤은 양악하고. 야, 근데 진짜 중국 들어와서 그나마 그래도 볼만하다 오늘은. 나는 원스어게인이랑 어쨌든 그래도 난 엘비비디 세븐까지는 우리가 믿어볼만하다고 봐요.
풀어나간 게 꽤나 치명적이었어요. 에스에스 맵으로 승부 보던가 해야 되는데 그렇다고 준빈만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네.
라쿤이.
그죠.
맵
와, 저런 거 해킹 끊는 게 진짜 말이 안 된다.
만약에 서클만 해주면 진짜 말씀 보도 되게 잘해줬어요.
나는 생각까진 되거든?
아,
근데 보통 에임이 안 따라가고, 그리고 저게 더
아,
간단히 말씀드려서 가둬놓고 <laughs> 잘합니다.
잘하는 솜브라 유저, 그러니까 약간 좀 더 나보다 템포가 빠른 선수면 안 되거든?
본인이 또 피지컬이 좋은 팀이라 피지컬로 하는 거 하나만큼 뭐 이미 이 골이 났죠.
정말 잘해요. 네.
해킹 템포가 빠르거나 이러면?
그러니까 이길 때 보면은 굉장히 압도적이거든요. 라쿤.
네.
쉽지 않아.
야, 여기서도
이스페란사?
풀어봤.
썩 좋은 수는 아닌 것 같은데.
이스페란사도 볼트파를 쓰면 되는 게 앞에서 뭔가 노출데스가 많이 늘어났어요.
자, 마딘스전 가나요? 켈란이 윈스 잘하긴 하지. 이 매치업이 그나마 내가 볼 때 진짜 쓱 쪽에서 할만한 매치업이긴 하네.
거기다가 기둥수까지 썼으니 키리코 쪽으로 맞춰갑니다.
이
시커랑 씨제이가 잘해야 돼.
방울이 좀 빨리 터졌는데요. 네.
솔직히 지금 그래 그래 이거 할만하다니까?
넘어오면서 방울이 어? 저 이거 hitscan 자르고 시작해서 좀 쉽게 갑니다.
윈스 진짜 잘해요
이거.
다음 거 봐야 돼요.
켈란님이.
포커싱 때문에.
근데 이게 자, 아, 포커싱 아니면은 스킬 빼먹고 난 다음에 순간적으로 판단해서 희상이 펄스 던져도 돼요.
아, 근데 포커싱 개맛있다. 아, 그리고 무빙 차이가 지린다.
그쵸?
와, 붙였어요.
윈스턴 던지면 백 켈란이야.
와, 이거 부착 깔끔하다. 희상 안정적이죠?
네, 희상이 너무 잘했죠.
선템포로.
그러니까 희상의 펄스 폭탄이 빠른 게 어, 좀 인상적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근데? 받아 먹나요? 어? 어?
잘렸어요.
받아 먹어요?
근데 또 킬을 만들어내는데 희상이?
네. 근데 뭐
이거 희상이 안 잡히면?
희상 이거 살아요?
안 잡히면? 안 잡히면.
살았어. 와.
근데 이게 준빈슈만 남아있어가지고 일단 홀딩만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이씨, 야, 이 새끼야. 아우, 이걸 못 붙이냐.
네.
어, 어, 준빈?
이게 키리코가 아 실패가 아이고 <laughs> 누구나 그런
어? 어, 준빈 이건 살짝 아쉽죠? 아니면 여우길이라도 빠르게 먼저 돌리거나?
와 근데 시코가 어 잠깐인데 빈이 잘했어요.
그치. 뭐가 됐든 희상만 잡으면 돼. 그치.
준빈 쪽으로 순보 탄 다음에 여우길 걸고 로봇 뺐을 수 있습니다 이거.
네.
오, 어, 시커.
아 근데 이게 역진영 장면이 맞아서 그러니까 이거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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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돌자라는 콜이에요. 돌아서
어, 이거 잡혔어요?
아, 립.
아 좀 애매.
야, 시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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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할만한데?
야.
어, 야, 그리고 화물 홀딩이 너무 잘 되는데, 에스에스지?
했지만 결국 로봇을 지금 계속 미는 식
괜찮은데, 지금 느낌이?
잡고 안 내주고 있습니다. 포지션.
아, 시커 좀 빨리겠는데?
스킬 빼라.
어디로 뛸 거야?
비트.
거의 맞타이밍.
야, 비트 녹는 거 봐.
이런 펄스 희상!
와, 비트 뚫는다, 그냥 씨알.
미쳤어요.
그냥 뚫어버리네.
더블 킬을 만들어냅니다. 희상 그리고 켈란까지!
아
켈란까지!
이게 지금 보니까 쓱도 분명히 수준이 올라왔거든, 내가 볼 때?
이한타가 쪽에서 만약에 변수다면 크레이지 라쿤이 쐐기를 꽂아 넣을 수 있는 한타입니다 이거는.
원슈의 분노로 와우 잠깐만요.
근데 기본적으로 그 굴리는 능력에서 이거 봐.
아 잡았어요.
이게 이렇게 굴리는 이게,
쐐기예요.
씨제이까지 노리는데요.
이게 한국이 말이 안 되게 압도적이야, 내가 볼 때.
미터 더 밀겠다라는 운영이라 이거.
이거 여기서 먼저 준빈이 국누른 이 판단.
이중 충진이 빠졌지. 너 일로 와, 일로 와.
너무 좋죠, 이런 거?
이제 오는 켈란이에요.
아, 끝났어요. 끝났어요. 여기서 경기 끝.
아, 뭐 중반까지 했는데 그게 뭐 림 운영에 그냥 시소가 깨졌어요.
예라이. 결국 올해도 하-, 또 한국이네. 게임은 한국. 그래도 작년에 비해는 믿을만한 팀은 좀 생겼다고
거기서 그냥 무너졌습니다.
어쨌든 밀기 전장이다 보니까
보긴 해요. 엘지비티랑 원서게이 정도.
흐름을 쫓아가기가 너무 어려웠습니다.
음.
그러니까 되게 중요한.